와, 이거 뭐고?
마우라 같은데, 마우라.
마오라 같은데 그래, 마오라.
이거 놔두면 애가 빠져버려갖고 시동 걸어갖고 내가 뭐 타고 따라가든가 그러면 되, 되, 되는가.
아니, 그럴 필요 없고.
시동 걸어, 걸어, 걸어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작업, 아니, 저, 아니, 그, 그게 아니고, 여기서 작업, 저, 차를 앞으로 돌리려면 힘들어요.
예.
그러니까, 어차피 차가 지금 이래 돼 있는 거, 그냥 당겨내갖고 뒤로 달고 휴게소까지 가갖고 내가 세워줄게.
예.
견인을 해가지고. 아무것도 할 필요 없고, 핸들만 똑바로 그냥 잠가놔 놓으면 돼. 이게 지금 뒤쪽에만 브레이크 챔버가 잡히기 때문에 앞에는 사이드가 안 잡히거든요. 그래, 뒤를 들고 하는데 아무 문제 없어, 이상 없어요. 얼마나 알지?
사장님! 원래야 좀 길게 해라, 길게. 아, 그, 그, 걸어와봐, 이거. 사장님! 왜? 아, 하나만 나가, 또 하나만. 이 아저씨 어디 가뿌노?
사장님, 브레이크 발 떼세요. 사이드 크로스요. 이거 잠깐만. 풀어, 풀어, 풀어. 잠깐만요. 그러면 내다. 그러면
어. 밑에 이거 걸면 안 되나, 밑에?
저, 저, 저 철판이 다 뒤집어져 버려요.
아니면 감싸고가.
아니, 그쪽에는 그냥 걸고, 그쪽에는 낀가 넣을 수 있으면 낀가 봐봐.
어.
어, 잠깐만. 어, 넣어봐라. 야씨.
니도 내가 그냥 그런 데 걸어.
아, 잠깐만.
배선, 배선 위로 줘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잠깐, 잠깐만. 아. 야, 짜. 오늘은, 아니, 잠깐만, 아니, 이 밑으로 와야 된다, 이 밑으로. 두 개 다 걸어, 두 개 다 걸어, 두 개 다 걸어.
원이라 거꾸로 피하면 단속하고 있는 거야. 아니, 브레이크 내라, 브레이크. 원이라 그냥 저, 저 제주도 쓰는 거, 제주도 그냥 떨어지지 말고 위에 거만, 위에 거만.
어? 아니, 뭐 하냐고. 저 체인 걸어, 체인 걸으라고. 어, 핸들을 저로, 절로 꺾으라, 절로.
어디라? 그쪽에 안으로 밀어봐봐. 잠깐만 있어봐라. 내 놓을 테니까, 내 저 윈치 잘 풀 테니까 얹히는지 안 얹히는지 봐라. 얹히기, 그 얹히기만 얹히면 되거든 일단.
그래, 좀 더 해야 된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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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뭐야, 나, 나, 나온다. 아우트릭 저, 아, 저, 저쪽에만 집어넣으면 된다.
어이, 체인도. 아, 따, 이 무슨 가스 냄새가, 이. 아씨, 이 무슨 냄새입니까? 와, 따.
아, 가스, 와. 뭐, 뭐 가스인데, 이거?
아, 꼴친다.